안녕하세요. 게임군단의 게임군단입니다.
<laughs> 오늘 친구들이랑 하이스트 할게요. 자, 제 이름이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야.
내 친구 이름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와이네.
아니, 안녕하세요, 씨. 아, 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니, 내 팽이를.
<laughs> 옆에 인형 가지고.
아니,
<laughs>
여기는 운엉이지, 운엉이.
진영아, 오해하지 마. 내가 재웅이한테 못한다고 안녕하세요. 개 못하네 해야
아, 나 죽었어. 뭐야, 폭딜 들어온 거 싫어해.
야, 아씨, 야, 아니.
고추빵빵.
아, 저거 치타 죽는다.
고추빵빵 아저씨와.
치타 죽여, 치타 죽여. 치타 내가 거의 다 죽여놨다. 설마 못 죽이는 그런 장애는 없겠지, 야, 도나?
안돼, 이런 미친.
도나 설마 못 죽이니?
아니, 아까 그 폭딜 당한 조합이잖아, 이거. 뭐 미르스티, 크로스티, 치즈스티.
치타! 개! 오케이.
로스티.
야, 치타 컷! 야, 치타 컷! 날뛰던 치타.
이 미친.
야생 치타를 잡았다. 빠르르.
아니, 치 타고 개 타고 가네.
아니. 야, 내가 실판을 당하다.
다 필요 없어. 아, 나도 무시하고 그냥 상대 타고 뛸 거야. 야. 상대 타고 때렸어, 많이.
띠! 오케이, 컷.
그동안 우리 타워도 많이 먹는데. 나 키란 거 봤냐, 방금?
아, 안 봤다. 어.
안녕하세요, 키란 거.
아, 안녕하세요. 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야, 우리가 지금 이기고 있다. 야, 이거 어떻게 보지?
와, 저거 어떻게 깨냐, 이걸.
야,
이 친구야, 그러면 안 돼. 이 친구야, 들어왔다.
누가 말했어? 안 맞다. 내 칼로 하지.
와, 미친.
진짜 개 못한다.
와, 야, 이거 누가, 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알아. 아, 야, 나 콜트 줄었잖아.
잼그램 합시다, 잼그램.
야, 나 바꿀게.
칼을 뽑았어요. 앙, 작비비.
야, 나 대릴 써볼까?
칼은 여기서 좀.
아니, 나 궁 써야 돼.
예전에, 페니가 좋을 것 같아. 잼그램이니까 순삭을 시켜야 되니까. 아, 나 칼 할래.
안 돼.
칼 내가 뽑았다. 이거 봐봐.
<laughs> 친구가 뽑아줬어요. 뽑는다고. 지가 제 상자를 몰래 뭐 하나를 지가 뽑았는데 몰래.
아, 근데, 그 돈이 금돈이잖아.
네. 맞아. 제 친구 한 명 더 뽑아주고.
대릴!
다시 와, 친구야.
나 대릴 뽑았어.
엉, 못해. 어, 작비티, 작비티. 아, 작비 여기 있어요. 에?
야, 나 여기서 암살한다, 암살.
암살을 부탁하지.
야! 오케이, 컷, 한 명.
<laughs> 지가 죽었어.
야, come on. 아니, come on.
내가 칼을 하는 이유는 단지 궁을 써서 다 순삭하기 위해서지. 훗.
야, come on! 야, 암살로 똑같은 얘 죽였어. 그것도, 야, 걔 궁도 썼다.
불쌍하다게. 나이스. 한 대 더.
킹
나이스. 개꿀. 강아지 꿀.
야, 나 잘하지, 나 잘하지.
야, 불 누구야?
돈이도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불.
나야, 나.
오, 불 아니.
야, 너 죽이겠다. 야, 이 개새끼.
니 궁 썼어. 나도 있어, 이 자식아. 앙삭 삐띠.
<laughs> 지금?
신음소리.
얘, 나 존나 잘해, 씨발.
재영아, 빨리 튀어.
욕은 나쁜 거예요, 아저씨.
너무 죄송합니다.
안돼요. 나이스. 나이스. 너무 아픈데, 이거? 안 되겠어. 내가 도와줄게, 친구야. 네, 간다.
내가 다 했다, 이거.
간다, 이 자식.
야, 우리 팀 뭐하냐, 진짜.
몸통 박치기. 나이스.
안녕하세요, 진짜 뭐하냐?
아, 네, 다 먹었는데. 이런 미래스 날랐으니까.
내가 다 어.
오케이, 내가 컷. 야, 캔다 다 컷. 코.
오케이, 내가 컷.
오케이, 컷.
야, 안녕하세요. 그거다.
야, 이제 빼, 이제 빼, 빼, 빼.
야, 안녕하세요. 파치다, 그지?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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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빼, 야,
안녕하세요, 파치.
야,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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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내가
제가 막아줄게요. 간다. 뱅글뱅글 팽이놀이.
아, 그거 그딴 걸로 쓰면 어떡해?
얘들아, 내가 진짜 조용히 했어.
응, 아니야.
에, 아니, 아니, 내가 볼게.
야, 니가 빨리 죽여.
괜찮아요. 제가 도와줄게요. 나이스.
야, 숨어, 숨어. 야, 안녕하세요. 뒤에 빠져있어. 빠져, 빠져, 빠져.
알았어. 빠져, 빠져, 알았어.
가지, 가지, 가지. 근데 그래, 들어갈게.
<laughs> 나이스. 근데 체크.
하나, 알았어.
야, 팽이놀이, 팽이. 나이스, 어그로. 4초 안 버텨라.
어, 나 지금 너무 못해. 아, 이겼다. 야, 나 혼자 다 했다, 안녕.
앙삭비띠.
원래 잡비야.
야, 파츠 누구 나와?
오, 진짜네?
역시나.
아니, 내가 불을 진짜 잘했어.
야.
내가 볼 뺏어야겠다. <laughs>
근데, 안 줌?
그러면 나는 누구를 할까?
나 스타트 코너 할까? 그럼 뭐야?
이번에는 제가 파츠를 먹을 거야.
오케이, 나 이거 한다.
얘는 해발 것 같은데.
오케이, 나 제시 쓴다.
제시 아저씨. 저는 제시 친구 페니를 쓸 거예요. 왜? 발길질 하지 마.
야, 내가 이번에, 야. 이따가 오케이.
나 트롤할 거야. 나 트롤할 거야.
아니, 안녕하세요. 너
<laughs> 야, 쟤 트롤한다.
지 때문에 트롤할 거야. 제가 저 때렸어요. 와. 와.
된다.
얘들아, 얘들아, 이 친구야.
숨어있다.
앙, 작비띠, 작비 있어요, 역시나.
야, 나 빨리 숨어.
나이스. 트롤 할 거야. 트롤 할 거야 하면서 해버리기. 나이스. 다이아 먹었으니까 이제 죽으러 가야지. 아, 죽으려고 했는데 나 때문에 살았잖아.
아, 야, 아, 나 죽었다.
저 진짜 트롤하는 거야.
이 친구야.
아니, 야, 궁을 왜 여기다 써?
옆에 써전이 모티스가 맞았잖아.
트롤하지 마, 이제.
야, 쟤?
아, 모티스 아니.
제니가 뭐야? 제니랑 제니 섞은 거야?
<laughs> 제니 싫어요.
제니랑, 아니, 제시랑 페니 섞은 거야?
내 말이.
야, 근데 야, 뭐해?
이 친구도 불씨가 돌진하시네.
아, 야, 야, 야,
와, 제육이 샷발 실화냐?
재용아 없애라. 뭐하냐.
아, 야, 윤재영 진짜.
아, 재용아 너 진짜 개못한.
아, 진짜.
내라 나는
쌍피디.
나는 바뀔 거야.
관전만 할게. 배터리가 없어서 관전만 할게.
안 돼.
아, 관전 안 해도 <laughs> 배터리 따라 이 새끼.
안녕하세요.
나는 이제 화가 나서.
오늘은 게임군단입니다. 나가서 한 판만 더 이기고 얘들아 나는 이제 그만할게.
오늘은 게임 군단이죠. 게임 군단을 해볼 거야.
<laughs>
야, 셧다운 하자, 셧다운. 야, 게임 부담에서 게임 부담.
야, 나 못했다. 재용아 나
왜?
못했다. 응?
어?
아니 개쓰레기.
응?
아니야 개쓰레기.
뭐래?
잠깐만. 야, 상대편 이름이 뭔 줄 알아? 시브라 게임군단이야.
어? 구라가지 마.
뭐, 레아, 레아, 레아.
보여줘봐.
시브라 게임군단.
진짜? 보여줘봐. 어디?
응.
나 얼른 해.
구라잖아, 이 새끼야.
있어 들어가.
슈발.
먹어, 먹어.
간만 쳐놓는다.
먹어. 저거 먹을 거야.
이제 이거는 세 방. 두 방이죠, 이제. 와, 두 방에 내리 100, 114가 나와요. 114는 학교 폭력이 아닙니다. 127이 학교 폭력입니다.
오케이, 컷!
김미업, 김미업, 맞췄다.
끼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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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미요.
개꿀띠.
야, 지금 클로 있다, 미친. 미쳤다.
클로우?
클로.
클로우를 그렇게 좋아해요. 야, 대릴 가만히 있어도 HP 사는 거 알아?
다.
HP란다.
응.
궁.
알아. 지금 차고 있잖아.
재용아, 재용아 그만 줘.
야, 클로 진짜 조심해야 돼.
궁 어디다 쏠까요?
공도 못 쓰면서 어디서 잘 쓴 척.
야, 야, 얘 두 번 나갔냐?
궁 같은 거. 몰랐냐? 샷건이 두 개인데.
당연하지, 얘는 내가 오늘 뽑아줬는데 누가 뭐야.
천재구나. 중앙이 여기.
이게 한심한 거야.
야, 나 궁 찼다, 궁 찼다, 궁 찼다.
궁착다 궁축다?
뭐야, 나 어디 가냐?
원래 궁축다 궁축다 아니야?
나 얘 누르고 있습니다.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내가 왕년에
나도 놀아야지, 저쪽.
야, 프랑크 진짜 세.
왕주먹이었어.
프랑크 소세지 엄청 세.
나이스!
내가 왕년에 주먹왕이었어 이거다.
너무 아파.
나
주먹을 랄프 펀치킹 라프야.
부활할 수 있어.
재용아, 너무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이리 새끼야. 로켓 발사. 아, 기모 나도 죽는다. <laughs> 너 끝내야 돼, 너가 해서.
뛰어다녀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단 뒤지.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우리 2등이야.
대충 오케이, 괜찮아. 야, 아이폰 충전기 여기 있는데?
야, 그 아이폰 거야?
응.
컸어.
개 많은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럼 바이.
잠깐만.